안녕하세요, 여러분. 그동안 요청이 진짜 진짜 많았던 워드 정리 방법에 대해서 드디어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 인스타그램이나 전에 제 공부 방법 소개하는 영상에 나왔던 제 워드 정리본을 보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이제 워드를 정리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워드를 정리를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. 이 표 만드는 법이나 텍스트 대치를 이용해서 이런 점 같은 거 넣는 방법, 그리고 이거를 PDF로 변환시켜서 굿노트에 가져와서 또 같이 복습하는 방법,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아이패드 화면을 보면서 한번 소개해 볼게요.
그럼 제가 먼저 공부를 할 때 사용하는 어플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첫 번째 있는 어플인 노타빌리티로는 수업을 받을 때 PPT나 PDF에 필기를 하면서 수업을 듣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필기를 하면서 수업을 듣고, 두 번째 굿노트로는 워드 정리한 걸 이런 식으로 PDF로 가져와서 복습을 할 때 사용하고 교재나 문제집을 볼 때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필기 같은 경우를 할 때도 저는 노타빌리티보다 굿노트를 선호하는 편이어서 필기도 굿노트에서 하는 편입니다. 세 번째로 워드 정리는 이 폴라리스 오피스를 사용합니다. 이 폴라리스 오피스는 유료 버전이 있고 무료 버전이 있는데 저는 무료 버전을 사용 중이고, 이 무료 버전을 좀 사용하면 안 좋은 점이 중간중간에 광고가 좀 나와요. 이런 식으로 이걸 켰다가 뒤로 나가면 이런 식으로 광고가 나와요. 근데 이 광고도 솔직히 저는 그냥 몇 초만 지나가면 되는 거고 그냥 이따가 보면은 없어지기도 하고 해서 저 광고 제거를 안 하는 편입니다. 근데 광고 제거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 이 기기에서 광고 제거하기 해가지고 17,000원을 내면은 광고가 아예 없어지거든요. 근데 이거 광고 없애고 싶으신 분들은 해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딱히 광고까지 제거하면서 이 어플을 사용할 만큼 광고가 불편한 점이 아니라서 그냥 무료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워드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오른쪽 맨 밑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한글이 나와요. 이 한글을 누르고 저는 설정을 어떻게 하냐면 글꼴은 나눔 고딕으로 하고 글자 크기는 9로 합니다. 9로 해도 작을 것 같지만 절대 안 작아요. 저는 이것도 글씨가 크다고 생각하고 그래가지고 8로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. 그래서 그만큼 글씨가 안 작기 때문에 9가 좀 적당하다 생각하고, 이 레이아웃을 보시면 쪽 여백을 좁게로 해줍니다. 그리고 용지 방향을 가로로 해줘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돼요. 그리고 이거를 저는 단을 두 단으로 나눠줍니다. 이런 식으로 글꼴이랑 글자 크기, 쪽 여백, 단 두 단으로 나누기, 이 네 가지가 워드를 정리할 때 기본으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저는 텍스트 대치라는 거를 좀 사용하는 편인데요. 이런 식으로 이응, 지읒 쓰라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온점이 나타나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히읗, 시옷을 누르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화살표가 나오게 해놨어요. 이 텍스트 대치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설정을 들어가서 일반을 누른 다음에 이 키보드를 누르고 텍스트 대치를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뭐 별도 해놨고 하트도 해놨고 막 화살표 이런 것도 해놨거든요. 그래서 막 동그라미 1 같은 거 많이 쓰니까 동그라미 1은 디귿, 기역 1 하고 문구를 동그라미 1을 해놓는 거예요. 그럼 텍스트 대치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자면 옆에 플러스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제가 자주 쓰는 기호를 하나 골라와요. 이게 좀 제가 자주 사용하는 웹사이트인데 예를 들어서 이 네모를 사용하고 싶다. 이 네모를 누르면 클립보드에 복사가 돼요. 그래서 이거를 문구에 붙여넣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단축키에다가 니은, 미음 이런 식으로 하고 저장을 누른 다음에 한번 이 어플에 가서 해볼게요. 근데 이런 식으로 항상 광고가 나와요. 저는 불편하지 않아서 그냥 사용합니다. 뭐 기다리는 거 몇 초 걸리지도 않아요. 이런 식으로 니은, 미음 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네모가 나옵니다. 근데 저는 일일이 텍스트 대치를 하는 것도 편리하고 좋지만 저는 솔직히 이 온점이랑 화살표 말고는 잘 안 쓰거든요. 뭐 동그라미 1을 넣어야 될 때도 있고 하면은 이 아이패드의 편리한 기능을 사용하는데요. 이런 식으로 사파리를 작게 띄워둡니다. 작게 띄워두고 이거를 없앴다가 다시 생겨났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하고, 이런 도형이나 문자가 좀 많아가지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데 이렇게 옆에 띄워놓고 1을 복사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조그만한 이걸 안 없애도 여기다가 화면을 클릭하고 그냥 붙여넣기 하면 바로 나와요. 이 2를 누르고 워드로 다시 돌아와서 복사 붙여넣기 하면 또 이가 나와요. 그래서 저 이 기능을 많이 사용하거든요. 이 웹사이트는 더보기란에 올려놓을게요. 여러분들의 편의에 따라서 이런 이 조그마한 화면 띄우는 기능을 사용해도 좋고, 아니면 텍스트 대치가 편하다 이러면은 텍스트 사용해도 좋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표를 자주 사용하는데요. 워드를 정리할 때 저는 화면을 두 개로 분할을 해서 워드를 정리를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옆에 수업 자료를 띄워놓는 거예요. 띄워놓고 주제를 한번 봐요. 영아기 아동의 영양? 하고서 이 똑같은 주제에 소주제가 좀 많잖아요. 그럼 소주제를 하나, 둘, 셋, 네 개 정도로 하면 되겠다 하고서 표를 만들어요. 만들기 전에 제목 먼저 써주는 거예요. 영아기 아동의 영양 해놓고 표를 만들 때 아까 4개로 만들면 되겠다 생각했잖아요. 그럼 삽입을 들어가서 표를 4줄 2칸으로 만들어요. 그리고 이 표를 선택해서 글자 크기를 9로 바꿔주고 이 표 안에 있는 셀 하나를 선택할 때는 셀을 누른 다음에 이 파란색 점이 뜨거든요. 파란색 점을 드래그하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앞쪽을 선택해서 크기를 줄이고 이 부분을 글자를 가운데 정렬로 맞춰준 다음에 표를 들어가서 색깔을 제가 마음에 드는 색 하나, 연두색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소주제를 여기다가 써요. 성장이 매우 빠르게 진행. 밑에다가는 출생 6개월 이런 식으로 해서 근데 글씨가 이렇게 넘어가는 게 싫다 이러면 살짝 늘려주고 이렇게 조정을 해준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글자를 쓰는 거예요. 이렇게 적는 거예요. 이렇게 블라 블라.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제 PDF로 어떻게 변환을 하냐, 이 문서에 들어가서 우선 저장을 해줘요. 위치는 마음에 드시는 곳에 저장을 하면 되고 이름을 아동 정리본 1주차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거를 PDF로 내보내기 하면 편하긴 한데 이게 이렇게 보시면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이거를 인쇄를 누르세요. 그런 다음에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 가지 어플로 공유를 할 수 있고 자동으로 PDF 문서로 변환이 돼요. 저는 굿노트로 누르고 이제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 누르면 어딘가에 이제 이 PDF 파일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는 그냥 여기에 저장하고 싶다 하고 누르면 이렇게 PDF 파일로 옮겨져요. 그래서 저는 이 PDF 파일로 옮긴 걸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글씨를 쓰고 중요한 부분을 이제 형광펜으로 칠하면서 공부를 하는데, 저는 이제 공부를 할 때 대부분 보충적으로 쓰는 글씨에 대해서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글씨를 쓰면서 하고, 형광펜으로 칠하는 부분 중에서도 교수님이 강조한 부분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연두색으로 해요. 다른 거는 그냥 노란색으로 하는데 중요한 거는 연두색으로 하고 그 주황색으로 더 중요하다 표시를 해두는 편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워드를 정리해서 복습을 하는 편입니다.
지금까지 제가 워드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이거는 순전히 제가 편한 대로 만든 저의 방법이고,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편한 걸 좀 쏙쏙 뽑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요. 안녕!